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서남 되시겠습니다. 서남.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서남 지금 밑으로 쭉 빠졌죠? 제가 이때 분명히 정리를 어느 정도 다 하시라고 분명히 말씀 다 드렸습니다. 그죠? 이 세력이 여기서 상한가 치고 바로 투상 날아가면서 한 이유가 앞에 있는 매물대 한번 정리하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서남 같은 경우는 제 주변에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말씀 많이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좀 더 애착이 많이 가고, 이 바닥권에서 이 돈 들어온 거 절대로 한 번에 안 죽으니까 좀 지켜보셔라. 대신에 기간이 좀 걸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이때까지 버티셔서 본절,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평단가도 많이 낮추셔서 수익으로 다 나가셨어요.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고점에 분명히 물리 계신 분들 꽤 있으시다. 그렇지 않고서야 저한테 이렇게 문자 계속 보낼 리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자, 한번 참고해 주세요. 자, 서남 어떻습니까? 지금 바닥을 다시 한번 잘 잡아주고 있다. 어느 구간? 처음에 이 하단 박스권, 상한가 만들 때 올라왔던 이 하단 박스권의 상단 부분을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5,500원대죠. 자, round figure 가격 너무나 좋은 구간. 지금 지지는 잘 받아주고 있는데 전체적인 차트 모양 어떻죠? 그죠? 쌍봉이죠. 쌍봉 맞고 뭔가 끝난 느낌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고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왜? 일단 이슈 자체가 살아있습니다. 이슈 자체가 살아있고 지금 현재 덕성 어떻죠? 덕성 같은 경우도 계속 올랐다 죽었다 올랐다 죽었다 물량대를 소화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물량대 소화 작업 계속해서 올려주는 작업, 덕성이 결국 무엇 하고 싶은 겁니까? 그죠? 신성 델타테크처럼 요짓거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요짓거리. 물량을 최대한 많이 끌어 모아가지고 다 모은 다음에 한 방에 뻥 터뜨려서 자기들 멋대로 난리 부르스 아주 옌병을 떨면서 돈을 다 받아 먹겠다는 거죠. 그죠? 저런 행동을 하기 위해서 지금 초석을 다지고 있는 과정 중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에 발맞춰서 서남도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독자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신성 델타테크라든가 CCS 같이 또 크게 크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슈가 아직 죽질 않았어요. 그죠? 제조법을 명확하게 공개를 하지 않고 있다 하고 있잖아요. 왜? 그래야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지니까요. 재료를 최대한 이용해 먹겠다라고 하는 거고 아직 안 끝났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하지만 서남 말고도 기본적으로 좋은 종목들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다른 종목도 많으니까 적당히 수익 줄 때 분명히 수익권 올 거거든요. 적당히 수익 줄 때 잘 챙기시고 다른 종목들 보시는 거 조금 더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기간을 좀 오래 끌어요, 이놈들이. 그리고 조금 희망 고문들 좀 많이 합니다. 가지고 있자면 굉장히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에요. 돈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구간부터는 모아가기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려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름대도 많고요. 앞에 있는 산도 굉장히 큽니다. 그럼 또다시 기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개별적인 추가 어마어마한 뉴스 있지 않는 한 계속해서 후발주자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지금 구간 너무나 좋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슈팅 줄 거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사란 얘기입니까? 아니란 얘기죠. 정리하시란 얘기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추천드릴 때와 대응해드릴 땐 좀 얘기가 다릅니다. 아셨죠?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이런 긴 꼬리 한번 찍어주고 다시 한번 요 위쪽 긴 꼬리까지 찍어준 다음에 밑으로 쭉 밀리고 있죠. 그래서 요 구간대를 다시 한번 탄탄히 다져줄 거예요. 지금 매물대가 많이 없는 거 보이시죠? 여기 매물대 탄탄히 잡아줬고요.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매물대 잡아주고 슈팅 한번 주면서 정리하는 식으로 방향이 진행될 텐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또다시 이러한 구름대가 다가와요. 구름대가 다가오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에서 이 구름대 완벽하게 소화해주지 못하면 다시 한번 한 달, 두 달 조금 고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 고생이 끝난 다음부터는 또 새로운 매물대 없는 구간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어떤 차트 나올까요? 그죠? 이런 구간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런 시나리오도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에 다른 종목들이 계속 신고가 찍으면 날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회비용도 하나의 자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너무 종목과의 사랑에 빠지지 마셔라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자, 수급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외인 쪽에서 계속 밑바닥에서 담고 있다. 그죠? 개인 창구 쪽에서 팔아먹고 외인 창구 쪽에 담고, 지금 제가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 자, 역시나 기관 쪽에서 들어오잖아요. 그죠? 기본적으로 어디서 주워 담아야 될지를 세력들 그리고 전 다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워 담으면요, 잘 담겨요. 조금만 힙소를 줘도 순식간에 물량 나오는데 그렇다고 투매를 일으킬 정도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물량 잘 잡고 나중에 고가권 뉴스 띄우면서 또는 초전도체 이슈 관련해가지고 약간의 수급 같이 불치면 개미들 바로 따라 들거든요. 그래서 그때 물량 넘기고 다시 빠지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런 차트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단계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일봉 차트 보시면요. 항상 조금 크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올라가고 그리고 밑으로 쭉 빠졌죠. 이러한 구간 바닥권 잡아주고 올라가고 다시 한번 지지 잡아주고 다시 한번 올라와주면서 이 구간대를 좀 탄탄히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할 텐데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서남의 기본적인 세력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평단가 어떻게 낮추셔야 되는지, 그리고 조금 더 확률 높은 단기적인 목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